거주지는 증포동에 거주하고 있는데 백사면 사무소에 들어가서 등초본을 한번 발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걸 자꾸 콩으로 다 해가지고
안녕하세요.
재판에 가서 나중에 수정해.
김경희예요. 주민등록 초본 하나만 띄라고.
선생님, 여기 백사면 사람이 아니세요?
네. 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 주민등록 처음에 그 구급으로 들어가갖고 처음에 한 게 주민등록 업무였어요. 그래서 이거 주민등록 초본이나 등본을 뜰 때 전부 수기로 썼어. 근데 그때는 또 이름도 전부 한자였어, 한자. 상당히 애로가 많았었는데 엄청 편리하지. 띄워주는 사람도 편리하고 이걸 가져가서 쓰는 사람도 편리하고.
김경희 부시장은 주민등록 제도와 전산화에 대해 너무 잘 알고 있었고 일처리가 매우 치밀했어요. 전국 3,400여 개 읍면동에 일주일에 2번 이상 스트리밍 테이프에 넣어 배부됐어요. 그때마다 우리 팀과 함께 밤을 새워가며 점검하고 또 점검한 후에 배부할 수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전산화 개발에 필요한 법 제도에 대해 상세히 설명해 주시고 또한 개발 후에는 테스트 베드에서 꼼꼼하게 확인하여 시행착오를 줄이고 성공적으로 주민등록 전산화를 추진할 수 있었습니다.
주민등록 전산화 사업을 제가 추진하잖아요. 주소지가 아닌 백사면에서도 뜰 수 있고 고속버스 터미널에서도 뜰 수 있고 안방에서도 뜰 수 있는 이런 시대가 됐습니다.
그때 면속이라서 처음 보았던 김경희 전 시장님의 모습은 글자 그대로 남성다움, 패기, 끈기 그런 것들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당시에는 주민등록 등본 발급이라든지 여러 가지 제증명 발급에 있어서 상당히 모든 것을 손으로 작업을 했는데 글씨 쓰는 게 무척 빨랐습니다. 그래서 민원들이 많이 올지라도 단숨에 등초본 발급을 해줬던 그런 기억이 지금 새삼 떠오르기도 합니다.
예, 우리는 그 주민등록 전산화 사업 추진을 위해서 당시 나는 부산시에서 올라가고 김경희 부시장은 경기도 광주군에서 내무부로 이렇게 파견을 나왔었었죠. 당시 그 두 아이의 엄마로서 매일매일 아주 무척 힘든 작업을 했죠. 그에 대한 열정, 그리고 책임감, 그런 건 대단했습니다. 그 주민등록 전산화 사업을 성공하기 위해서는 이 전문적인 지식이 필요한데, 김경희 그 시장은 스스로가 방통대 전산학과를 졸업할 정도로 아주 그 일에 매진했었죠.
당시 정부 합동감사를 총괄하는 감사 담당관실에서는 전 부처의 감사 담당관실이나 시도 감사 담당관실에서 여성 과장이 감사 담당관을 하는 데 대해서 많은 주목을 받게 되었는데요. 그러면서도 저희 감사 환경을 완전히 바꾸면서 시도의 감사 공무원들이나 중앙부처 감사 공무원, 특히 시도에 있는 피수관 기관의 여성 공무원들이 자긍심을 가지고 감사에 임하는 자세를 많이 볼 수 있었고요. 특히 김경희 감사 담당관은 감사를 하면서 합법성 감사나 위법성 감사에만 치우치지 않고 컨설팅 감사를 통해서 시도의 행정 업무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하신 그런 업적이 있습니다. 지금까지도 컨설팅 감사에 대해서는 시도 감사관실에 팀을 배치해서 발전시킬 정도로 고착화되어 있을 정도로 컨설팅 감사의 체계를 잡아놓으신 분이 지금의 김경희 부시장님이라 할 수 있습니다.
공무원 들어가면서는 일주일에 한 번씩 시험을 봤어요. 그러니까 공직자의 길이 무엇이냐, 그거에 대해서 특별권력 관계에서 국민들한테 무한 봉사를 하는 자리다. 이게 머릿속에 꽉 찼어. 그래서 주민들한테도 그냥 무조건 봉사하는 거다, 우리는.
경희는 아주 매우 명랑하고 아주 밝은 그런 친구였어요.
공부도 아주 잘했지만 특히 영어를 아주 잘했어요. 키가 커서 경희는 학교 때 맨날 이렇게 해마다 그 체육대회 때 농구 선수로도 아주 그냥 맹활약을 했답니다. 선생님과 친구들한테 굉장히 아주 호응도가 높고 굉장히 잘 웃기는, 예, 그런 아주 근사한 친구였어요. 참 인기가 아주 많았습니다.
그래서 이제 체육대회면은 보통 이제 여기서 핸드볼하고 중간에서 저기 농구하고. 처음에 시합할 때 그날 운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멀리서 중거리 슛을 해도 들어가고 또 이쪽에서 해도 들어가고 심지어는 나중에는 이렇게 여기서 뒤에서 이렇게 놓아도 들어가고. 제 사전에 진짜 포기란 게 없어요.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냥 이렇게 한 거 빼놓고는 내 스스로 내가 아우 나 힘들다, 나 이거 도저히 못해, 이렇게 포기한 적은 없어. 병원에서 자면서 나도 공부하면서 끝나면 바로 병원에 가서 엄마하고 같이 이렇게 해드려야 되고, 엄마 주무실 때는 나는 공부해야 되고 막 이런 상황이. 내가 우리 엄마 돌아가시고 여기서 이제 이 안에서 이제 일주일간 공부해갖고 공무원 시험을 본 거야. 내가 저기 처음에 면석에 들어갈 때도 아, 난 사무관만 되면 출세하는 거다 그랬거든. 솔직히 여성 공무원이지만은 나는 여성의 대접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. 다 그냥 그 남자들 그 우글우글 대는데 거기 들어가서 그 사람들하고 경쟁했지. 우리가 목표를 세운 거에 사무관에서 서기관이 되고 부이사관이 되고 이사관이 되기까지 나도 모르는 사이에 벌써 거기 가 있더라고. 저도 모르는 사이에 큰 나무가 되어 있더라. 어느 날 보니까.
아싸라고 근명하고 또 추진력이 있는 그런 분이기 때문에.
그리고 또 어떤 일을 하나를 주어지면은 그 일에 대한 열정, 책임감 대단했습니다.
김경희 국장님은 직장 상사 이전에 따뜻한 누님 같은 분이셨습니다. 늘 모든 직원을 신뢰해 주셨고 그래서 직원들로부터도 많은 사랑을 받으셨습니다.
꽃향기보다 사람의 향기가 더 향기롭다고 합니다. 우리 국장님이야말로 사람의 향기가 풀풀 넘치는 그런 분이셨습니다.
어렸을 때 부시장님 어땠었는지 기억나는 거 한마디만 좀 해주세요.
아우, 좋았지. 좋은 누나였어요. <laughs>
국장님 많이 사랑해 주세요.
경희야, 내 친구 김경희 사랑해.